어서와요. 어서와. 나비야예요. 안녕하세요. 나비야예요. 오늘 함께할 이야기는 개나리입니다. 길게 뻗은 노란색 이쁜 꽃을 피우는 개나리는 나무입니다. 이른 봄을 알리는 꽃, 원산지가 한국인 개나리는 온도 변화를 감지하는 꽃이기도 해요. 그래서 겨울에도 날씨가 풀리면 활짝 핀 개나리를 볼 수 있답니다. 온도 변화에 예민한 꽃이니까요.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는 꽃으로 공원이나 길가에서 방긋 웃으며 봄을 먼저 알려주는 꽃이랍니다. 꽃을 먼저 피우고 잎이 나중에 나오지요. 봄을 알리는 개나리는 꽃도 작고 개수도 작고 꽃가루도 적답니다. 그래서 더 많이 번식하기 위해 곤충들을 많이 차지하려고 다른 꽃들이 피기 전 이른 봄에 꽃을 피운답니다. 희망과 기대, 감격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 개나리꽃. 개나리꽃은 네 개로 갈라진 타원형 화관이 있고 화관을 받치고 있는 네 개의 꽃받침이 있고 꽃 안쪽을 보면 두 개의 수술과 하나의 암술이 있습니다. 꽃은 잎의 겨드랑이 부분에서 한 개에서 세 개씩 자란답니다. 암술이 길면 암꽃, 수술이 길면 수꽃이에요. 암꽃은 가을에 열매를 맺고 씨를 퍼뜨려 번식하지요. 개나리는 꽃잎이 네 개인데 비슷한 영춘화가 있어요. 영춘화는 꽃잎이 다섯 장이랍니다. 이 꽃이 바로 영춘화예요. 병충해에도 잘 이겨내고 가지만 꽂아도 잘 자라는 생명력과 번식력이 아주 강한 개나리는 가지가 흙에만 닿아도 뿌리를 깊게 내린답니다. 그래서 밭농사나 통행에 불편을 줄 수 있는 그런 곳은 피하는 게 좋다고 해요.
개나리에 얽힌 재미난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제가 그 중에 하나 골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옛날 어느 마을에 부잣집에 스님이 시주를 받으러 왔어요. 하지만 부자는 스님에게 우리 집엔 스님에게 줄 개똥도 없어 하고 내쫓았어요. 이를 지켜본 이웃집에 사는 가난한 선비가 스님께 정성껏 시주를 했지요. 스님은 고맙다며 바구니를 하나 만들어 주셨고요. 스님이 주신 그 바구니에서는 쌀이 계속 쏟아져 나와서 가난한 선비는 금방 부자가 되었답니다. 이를 들은 부자가 배가 너무 아팠어요. 스님이 또 오기를 기다렸지요. 드디어 스님이 오자 맛있는 음식도 대접하고 시주도 넉넉히 했어요. 그리고 자신에게도 바구니 선물을 해달라고 했지요. 스님은 역시 바구니를 만들어 주었답니다. 그런데 그 바구니에는 쌀 대신에 이 집에 없다는 개똥만 계속 나왔어요. 부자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울타리 안에 그 개똥이 가득 찬 바구니를 묻었답니다. 거기서 피어난 꽃이 개나리래요. 개똥을 묻어서 자란 꽃이라는 건가 봐요. 그리고 개나리에서 나리란 백합을 뜻하는 순 우리말인데요. 백합처럼 아름답거나 하지도 않을 뿐더러 또 너무 흔한 꽃이라서 개자를 붙여서 개나리라고 불렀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개나리의 학명을 볼까요? Forsythia koreana 나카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물풀의 나무과인 개나리는 우리나라 특산식물로 학명이 forsythia는 개나리 속을 뜻한다는 거고요. 코리아나는 한국에서만 발견된 종이라는 의미고요. 나카이는 학계에 최초로 보고한 사람인 일본 학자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나라 토종식물인 개나리 학명에 나카이란 이름이 붙어 있다니 좀 속상한 일이죠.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나라의 식물을 많이 찾아서 학계에 보고한 나카이가 자기 이름을 거기다 넣은 거예요. 그런데 일본에는 개나리가 없었기 때문에 코리아나는 넣었던 거죠. 조금은 안타까운 일이라고 봐요. 우리는 꼭 기억하자고요. 이름에는 나카이가 들어가 있지만 개나리는 우리나라에서 자란 순수한 토종 나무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나비야였습니다.